여러분은 누군가에게 흔하디 흔한 뻔한 인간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결코 흔하지 않은, 그래서 특별한 존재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이번 5분 레벨업에서는 두 권의 참고서를 바탕으로 무언가 특별함이 느껴지는 매력적으로 희귀한 사람의 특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비밀 치트키.
첫 번째, 스스로 칭찬할 기회. 인간은 생각보다 많은 인연과 만나고 헤어지기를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와, 진짜 오래 쓰긴 했나 본데?
뭐 그치, 한 번도 안 바꿨으니까.
오, 그렇구나. 근데 나 혹시 지갑 한번 구경해봐도 돼?
응, 얼마든지. 근데 뭐 딱히 볼 건 없을 텐데.
어?
어, 뭐야?
응, 이건 또 뭐지?
아, 진짜 뭐지? 왜 아직 안 버렸지?
아니, 뭐야. 심지어 계속 다른 여자야. 아니, 그건 내 사진인데?
아, 이건 아직이구나.
나 또한 누군가에게 잠시 스쳐 지나가는 그런 흔하디 흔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내 사진은 언제 찢을 거야?
나도 언젠가 흔한 이별 상대가 되어 아무렇지 않게 잊혀질 거란 사실은 어쩐지 좀 씁쓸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아니, 왜 그런 말을 해.
만약 우리가 헤어지게 된다면 나도 똑같이 찢기는 거 아니야?
코팅할게.
어?
서울 가서 바로 코팅할게. 절대 안 찢어지게.
아니, 그게 뭔.
난 있잖아, 희진이랑 절대 헤어지고 싶지 않아. 정말 진심이야, 정말로.
근데 뭐 과거는 과거고 지금 행복하면 그만 아닌가요?
근데 희진아, 너는 내가 왜 좋은 거야?
왜 좋냐고?
때론 우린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 혹은 마음을 굳히기 위해서
일단 너무 잘생겼잖아.
칭찬을 하곤 합니다. 누가 봐도 인정할 만한 상대방의 장점, 그런 칭찬을 들으면 당연히 기분 좋고 짜릿할 겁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내가 아니라도 이런 칭찬을 이미 수없이 들었고 앞으로도 들으며 살아갈 겁니다. 전혀 특별할 게 없는 칭찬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성실해서 좋아.
자신조차 생각하지 못한 면의 칭찬을 들어야 일종의 특별함이 생깁니다. 생전 처음 들어보는 칭찬이니까요. 하지만
내가 성실하다고?
너무 낯선 칭찬을 들으면 오히려 부정적인 감정이 들 겁니다. 대놓고 사탕 발림말 하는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아까 지갑에서 봤는데 등산 가서 찍은 사진들이 많더라고.
상대방에게 스스로 칭찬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등산 자주 가려면 엄청 성실해야 하지 않나?
당신은 이런 일을 해냈다. 그런데 그 일을 해내려면 무모한 긍정적인 특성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스스로 칭찬할 기회를 툭 던져주는 겁니다.
그냥 전 여친 때문에 간 거였는데.
여기서 칭찬의 진실성, 즉 상대방이 실제로 성실한지 아닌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본성에 따라 은근히 믿고 싶어 할 거거든요.
아, 그런가? 뭐 아무래도 성실함이 필요하긴 하겠지?
자신에게 그런 긍정적인 특성이 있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두 번째, 반영적 경청. 대화할 때 정말 희귀해서 누구나 매력적으로 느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나요?
저거 새 지갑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저를 주신다고요?
남친, 아니 전남친 주려고 샀는데 이제 필요 없어졌어요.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요?
생각보다 희귀해서 매력적인 능력, 그 능력은 바로
환승이별 당했어요.
경청입니다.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드뭅니다. 왜냐하면 다들 자기 이야기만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아, 정말요? 오, 그래서요?
단순히 이렇게 맞장구만 잘 쳐주는 사람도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사람이 은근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보다 더 희귀한 사람은
아, 그니까 그분이 희진 씨랑 사귈 때도 막 헌팅하고 그랬다는 건가요?
그니까 뭐뭐라는 건가요? 라며 상대방의 말을 요약해서 자신이 제대로 이해한 게 맞는지 확인하거나
와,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기분이 어땠나요? 라고 질문하여 상대방이 편하게 감정적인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사람, 즉 반영적 경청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정말 희귀하죠. 반영적 경청이란 상대방에게 굳이 조언, 충고, 해결책을 주려 하지 않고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게 함으로써 본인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경청법이죠. 하지만 부정적인 상태인 사람에게 거울을 정면으로 비춘다는 것은 부정적인 자신을 계속 마주보게 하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오히려 좀 후련해 하시는 거 아닌가요?
혹시 뭐뭐인가요? 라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추측하여 상대방이 좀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거울의 반사각도를 살짝 틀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사귀면서도 계속 짜증났거든요. 워낙 바람기가 많아가지고요.
새로운 각도에서 새로운 시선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머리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선생님 덕분에 기분도 한결 좋아졌어요.
아, 정말요? 그럼 다행이네요. 아, 참, 그리고 이거. 아무래도 제가 받긴 좀 그래서요. 나중에 새 남자친구 생기면 그때 그분한테 주세요.
아, 아니에요. 그래도 선생님이 가지세요.
5분 안에 레벨업 비치키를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개발 버프를 받아가세요.